왜요라는 질문은 어떤 이야기에 대해서 그 이유가 무엇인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요청이거든요.
네.
생각하는데 되게 중요한 그 도구가 질문이거든요.
음.
또 질문도 보면은 되게 다양하잖아요.
네. 음.
무엇이지? 라는 질문도 있지만 왜지?
음.
그 반대의 경우는 뭐지? 어, 만약 이런 일이 발생하면 어떻게 결과가 바뀔 수 있지? 이렇게 다양한 질문들이 있다는 것, 그것을 활용하면 생각의 폭을 넓힐 수 있다는 것을 아는 것, 이것이 생각하는 힘을 키우는 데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슬초 구독자님들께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좋은 이야기들이 있어서요. 오늘 어렵게 신종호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저희 뭐 너무나 잘 알고 계시겠지만 구독자님들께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예, 학생들의 공부 마음, 자기주도 학습, 그리고 학생들의 감정에 관해서 연구하고 강의하고 있는 서울대 교육학과 신종호입니다.
갑자기 어떤 광고를 한 편 보는 것 같은 <laughs> 느낌이 확 들었습니다. 네. 유퀴즈에도 출연하시고 여러 많은 책들을 통해서도 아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실 테고요. 저도 꼭 한번 뵙고 싶었던 그런 분이시라서 오늘 너무 기대되는데요. 서울대 학교에서 학생들 가르치고 계시잖아요.
음,
근데 이제 학생들을 보시면서 서울대학교 학생들이라고 한다면 그 누구보다도 자기 주도적인, 그러니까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 없이는 갈 수 없는 곳이잖아요, 거기가. <laughs> 네.
그렇습니다. 사실 자기가 스스로 공부, 생활의 주인의식, 또 실제 스스로 하는 모습들을 갖고 있지 않으면 서울대학 또는 자기가 원하는 대학에 가기가 쉽지가 않죠.
음. 네. 네. 음.
사실 스스로 뭔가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내가 그 일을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생각도 필요하고, 기본적으로 공부하고 또 자기 생활에 있어서 성실함을 갖고 있다는 건데, 이 공부라고 하는 것도 가만 보면 생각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생각하는 습관이 잘 갖춰져 있어야지 공부하는 것의 어떤 의미나 재미 같은 걸 느낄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이렇게 생각하는 힘, 습관이 자기주도 학습, 나아가서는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기반 능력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음. 음. 그럼 실제 서울대 학생들은 아, 정말 아이들이 생각을 많이 해봤던 그런 경험이 있다고 느껴지시나요?
그죠? 생각하지 않고 어떤 학습의 경험을 자기 것으로 만든다는 것은 불가능하거든요.
네.
우리가 녹음기도 아니고 <laughs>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책에 있는 내용, 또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 이것의 의미를 내가 구성하는 그런 경험들을 쌓아야지만 공부를 잘할 수 있어요.
네. 아, 맞아요. 네. 음. 음. 네. 잘 듣고 암기하고 문제풀이 훈련을 한 학생들이 성적이 잘 나오는 것 같아 보이는 입시 환경이잖아요.
근데 그게 약간 오해인데요. 네. 결국은 소위 말해 킬러 문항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그런 어려운 문제를 풀어낼 수 있으려면 기본적으로 공부할 때 내용을 있는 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왜 그럴지 질문해보면서 자기 생각을 중심으로 그 내용을 파악할 때 어려운 문제, 응용 문제도 풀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음. 음.
그래야지 구십 점 이상이 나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 사고력이 우리나라 입시 환경에서 정말 절대적으로 너무 필요하다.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 가는 그런 전망을 생각했을 때 사고력이 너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이유가 궁금해요.
수시의 경우도 그렇고 정시의 경우도 학교 공부할 때 기본적으로 그 내용들을 있는 그대로 외워서 시험 보고 어떤 활동 결과를 만들어내고 이렇게 하는 경우에 좋은 결과를 우리가 기대하기가 어려워요.
음. 음.
수능에 있어서 난이도가 높은 문항의 경우에는 생각하는 그러한 기본적 습관이 되어 있지 않은 친구들은 그 문항에 답할 가능성이 상당히 낮습니다.
네. 음. 음.
그리고 향후 이제 이천이십오 년부터 고등학교 교육이 고교 학점제 방식으로 바뀝니다.
네.
그건 무슨 얘기냐? 내가 원하는 진로를 바탕으로 교과목을 선택하는데 이 선택한 교과목을 내가 공부하면서 앞으로의 진로하고 연계시키는 자기의 이력을 만드는 것이 이제 되게 중요한 교육의 결과물이 돼요.
음. 음. 음.
그리고 대입 전형도 이제 제가 예측하건대 이런 고등학교에서 자기가 무엇을 만들어냈느냐, 자기 이력, 자기 생각, 자기 색깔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게 반영될 가능성이 높다.
음.
그리고 요새 우리가 챗지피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예.
기본적으로 내용을 이해하는 능력을 넘어서서 이제는 그 내용을 평가하는 능력까지 되게 중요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시대를 맞이하고 있다. 결국은 내용을 단순히 학습하는 것을 넘어서서 그 내용에 대한 자기 생각들을 자꾸 생각해보고 자기 생각을 바탕으로 내용을 판단, 평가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
음. 네.
이게 대학을 가는 데도 중요하고 앞으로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되게 중요한 기반 능력이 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음. 네. 단순히 읽고 쓰는 능력을 키우기 이전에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을 사고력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렇죠.
사고력과 문해력의 관계가 어떤지 궁금해요.
문해력이라고 하는 것을 기본적으로 읽고 쓰는 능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읽고 쓰는 능력이라고 했을 때 그 안에 내재해 있는 능력이 뭔지 한번 생각해 보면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이해하는 능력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음.
이 문해력을 키워야지 생각하는 것들이 점점점 생각의 씨앗이 자라나잖아요.
네.
자신의 의견도 만들 수 있고 또 자신이 생각할 수 있는 힘을 키우게 되면 공부하는 것도 되게 재미있어집니다.
음.
왜?
음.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생각해서 내가 뭔가를 알게 됐을 때 앎의 기쁨이 있거든요. 따라서 이제 문해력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공부하는 데 있어서도 가장 기반이 되는 기초 능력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혹시 신입생 면접 하시나요?
아, 합니다.
학생들을 보면서 느끼셨겠지만 저는 이제 초등학교에 있었고 지금도 초등학교 학생들을 보면서 점점 생각하기를 귀찮아한다라는 <laughs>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생각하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생각하는 게 이제 두뇌가 활동하잖아요.
네.
이 두뇌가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의 에너지 중에 얼마를 소비하냐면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소비를 해요.
네. 아.
근데 두뇌의 무게는 한 일 점 팔에서 이 킬로그램밖에 안 됩니다. 그렇게 작은 부분, 신체에 있어서 작은 부분이지만 소모하는 열량이 그만큼 크다는 것은 생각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결과물이다.
음. 네. 음.
그래서 훈련해야 돼요.
네.
자꾸 훈련해야지 생각하는 것도 쉬워집니다. 우리가 운동도 그렇죠.
아.
처음 할 때 되게 힘들잖아요. 근데 계속하면 조금 조금씩 힘이 붙으면서 쉬워져요.
네.
공부하는 것도 생각하는 것도 책 보면서 자꾸 생각하게 되면 생각하는 힘이 생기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쉬워집니다.
음. 음. 그러면 이제 부모님들께서 이렇게 이렇게 구체적으로 대화를 끌어가시거나 뭐 일상에서 이런 질문들을 해주시면 아이가 생각하도록 유도할 수 있다, 도와줄 수 있다라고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보통 이제 대화를 하는 과정을 보면 특히 책 보고 부모님들이 어떤 역할을 하면 평가자 역할을 해요. 야, 이 책에 나와 있는 여러 사건이 있는데 그 사건이 왜 발생했지? 대화의 시간이 아니라 시험 보듯이 책을 읽고 난 다음에 어떤 느낌을, 어떤 생각을 했는지 먼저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바탕으로 부모님과 같이 어, 그때 되게 슬펐는데 왜 슬펐지?
음. 음.
그 이유를 좀 더 설명을 해주면 나도 우리 똘똘이가 그때 책을 읽을 때 어떤 경험을 했는지 같이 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해서 아이의 입장에서 아이가 중심이 돼서 그 책의 내용을 같이 공유하는 그런 시간으로 또 그런 방식으로 대화를 이끌어 나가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봅니다.
어, 교수님은 그런 아빠셨을 것 같아요.
가능한 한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저도 잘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참아야 돼요.
네.
<laughs> 자꾸 뭔가 알고 있는지 기억하고 있는지 확인하고자 하는 마음, 이거를 좀 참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laughs> 음. 네. 음, 지식을 습득했는지 확인을 하려고 하면 아이들이 그게 너무 힘들고 또는 생각하기 싫고 하니까 그냥요, 몰라요, 이런 식의 대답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추천해주신 이 책을 보니까 저는 제목부터 굉장히 호기심이 생겼어요.
음, 음.
제목이 철학 안경인데 이 철학 안경이라고 하는 걸 쓰면 우리가 이 똑같은 상황을 어떤 식으로 바라보게 되는지 그 어떤 역할을 해주는 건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음. 생각을 할 때 그냥 생각해야지 생각해야지 하면 되게 막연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예. 세, 생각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뭐 이렇게 되죠.
그렇죠. 이때 이제 생각하는데 되게 중요한 그 도구가 질문이거든요.
네. 음.
또 질문도 보면은 되게 다양하잖아요.
네. 음.
무엇이지? 라는 질문도 있지만 왜지?
음.
그 반대의 경우는 뭐지? 어, 만약 이런 일이 발생하면 어떻게 결과가 바뀔 수 있지? 이렇게 다양한 질문들이 있다는 것, 그것을 활용하면 생각의 폭을 넓힐 수 있다는 것을 아는 것, 이것이 생각하는 힘을 키우는 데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어떻게 질문할 수 있는지 그것을 아이들이 책을 보면서 좀 생각하고 또 다양한 상황 속에서 좀 활용해보는 그런 경험을 축적시켜 나가면 생각하는 힘은 의외로 쉽게 키워질 수 있는 겁니다.
네. 음. 음. 음.
이전의 시대가 모난돌이 정맞는 시대라고 한다면 우리가 여기서 창의 이거 되게 강조하잖아요.
음. 네.
앞으로의 시대는 모난돌이 인정받는 시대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자기 생각을 좀 이야기하는 그런 힘, 습관을 키울 수 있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어. 음.
그래서 아이가 질문하고 질문한 것에 대해서 자기 생각을 갖고 설득하는 그러한 기회들을 다양한 상황 속에서 가질 수 있도록, 그게 중요하다는 인식을 또 할 수 있도록 부모님께서 어렸을 때부터 긍정적으로 지원해주고 격려해주는 그런 모습 되게 중요하죠.
네. 음. 네, 좀 비슷한 결의 이야기인 것 같은데 요즘 정말 수많은 그런 단체 채팅방에서 누군가 어떤 의견을 냈을 때 나도 내 의견을 얘기하기보다는 어, 나도 같은 생각인데 하면서 막 하트 표시를 이렇게 누른다거나 내 생각을 다 조금 다를 수 있을 때도 얘기하지 않는 게 좀 전체적인 분위기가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예. 근데 이게 참 가만히 생각해 보면 자기 자신의 존재를 자기 스스로 지우는 행동이 될 수 있어요.
네. 아, 네.
그리고 같은 생각을 갖더라도 그 이유가 다를 수 있어요. 따라서 어떤 생각을 다른 사람하고 같이 한다고 해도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은 이러이런 이유 때문에 이런 생각을 갖게 된 거야 라고 좀 추가해서 자기 의견을 표현을 해주면 어? 그래 맞아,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음,
다른 사람도 더 공유할 수 있고 또 그 자기 의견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이해를 하기 시작을 하면 훨씬 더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긍정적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네. 음. 네. 아직 우리에게는 조금 낯선 문화이기는 한데 시도해야 되는 거잖아요.
어, 그럼요. 요즘 세대, 즉 알파 세대들은 자기 의견 이렇게 공유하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
음.
물론 이제 공부하는 것과 관계없이 기본적으로 자기 좋아하는 거 이런 것들은 잘 표현하거든요.
네. <laughs> 네.
그런 시대를 살아가야 우리 자녀들 자기 이야기들을 있는 그대로 표현할 수 있도록 격려해주는 그런 부모님들의 역할이 중요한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음. 네. 무언가를 배우고 경험하고 발전시켜 나가는데 꼭 필요한 질문이 왜? 왜 그럴까? 음. 왜요? 이건데요. 하나하나 다 설명하고 받아줄 수가 없는 상황에서 왜요? 왜요? 라고 꼬치꼬치 묻는 게 늘 반갑지만은 않았던 기억이 나거든요.
음, 그렇죠. <laughs> 왜냐하면 왜요라는 질문은 어떤 이야기에 대해서 그 이유가 무엇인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요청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공부할 때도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 자꾸 그 이유, 원인들을 생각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음.
이때 왜 그렇지에 대한 질문을 스스로 던지는 것, 이것이 깊은 내용에 대한 이해를 가져와요.
음.
예를 들어서 우리 쇠붙이 물에 가라앉을까요? 뜰까요? 어, 가라앉는다고 생각하죠.
가라앉죠?
근데 그때 학생에게 또 다른 질문 한번 던져보십시오.
네.
배는 무엇으로 만들었지?
쇠붙이요.
어, 쇠붙이. 쇠붙이인데 떠.
네.
어, 왜 뜰까? 어, 왜 그렇지? 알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이제 부력이라고 하는 개념을 이제 이 질문을 통해서 알게 되는데, 그 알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부력에 대한 공부를 하면 공부가 재밌어져요.
궁금해져요. 음. 음.
그리고 그렇게 해서 알게 된 것은 깊이 있는 이해로 개인의 머릿속에 남게 된다.
네. 그렇죠.
또 나아가서 배가 그렇게 뜨는데 무거운 것을 싣게 되면 기우뚱기우뚱 기울어져 가지고 배가 가라앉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죠.
네.
어떻게 그것을 조정할까?
음.
아, 평형수라고 하는 것이 배 밑에 이렇게 딱 있어가지고 물을 채워가지고 중심을 유지하는구나.
음. 음. 음.
어, 그러네.
근데 왜 그렇게 안정성을 갖게 하려면 배 밑바닥을 평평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배가 이렇게 뾰족해.
음. 네.
그죠?
네.
어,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궁금하죠? 또 찾게 돼요.
궁금해요. <laughs>
바다 위를 가는데 파도가 치잖아요.
네.
평평하면 그 영향을 훨씬 더 많이 받아요.
음.
그러니까 뾰족하게 만들어 그 영향을 줄이면서 중심은 평형순환 물을 가지고 채워서 유지하게 만드는 거죠.
음.
이렇게 하나하나 알게 되면 너무 재밌어요.
음. 음.
그래서 왜라는 질문은 뭔가 더 알고자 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그 더 알고자 하는 마음을 채워줄 수 있도록 옆에서 같이 대화하는 그러한 기회를 갖는 건 되게 중요하죠.
네. 아이들이 질문을 하는 문화들, 질문을 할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되기 어려운 이유가 그런 질문을 하는 것들의 태도에서도 조금 아이들이 아직 잘 배우지 못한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학생들 가르치시면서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음.
같은 말도 어떤 태도로 하느냐에 따라 상대방과 이 소통이 달라지잖아요. 학생들 가르치시면서 아, 이런 태도로 대화를 하는 학생들 너무 좋았다 하시는 그런 사례 있으실까요?
우리가 이제 질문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질문하면 어, 쟤는 그것도 몰라? 이렇게 부정적인 사회적 평가를 받을까 봐 그 마음 때문에 질문을 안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제가 대학에서 수업할 때도 그 얘기합니다. 질문하는 사람이 질문 안 하는 사람보다 훨씬 똑똑하고 공부에 있어서 또 앞으로 자기 진로에 있어서 자기 생각을 갖고 있는 더 자기주도적 개인이 될 수 있다.
아.
그 질문하는 그런 습관, 능력들은 개인의 자기주도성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핵심이에요. 모르면 물어보는 건 당연하죠. 근데 모르는데 가만히 있어. 자기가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닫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학생들에게 궁금한 게 있으면 사전 질문을 다 받습니다.
아.
그 질문한 것들을 중심으로 쭉 다음 수업을 계획을 해서 하나씩 하나씩 설명해주는 방식으로 수업을 해요.
음.
그러면 아, 내가 궁금한 게 해결이 되네?
음.
하면 배우는 과정이 나하고의 관련성이 높기 때문에 훨씬 재미있어져요. 그리고 나하고 관련성이 있는 수업 경험을 하게 되면 수업에서 들었던 내용들이 정말 자기 것처럼 온전히 남게 되거든요.
음. 그쵸.
그래서 질문하는 것은 결국은 내가 공부건 생활이건 나의 주인됨을 이야기하는 되게 중요한 기술이다.
음.
꼭 그래서 우리 아이가 질문은 대장.
음.
하여튼 우리 학교에서 질문 대장 하면 어? 개똥이 이런 얘기가 나오면 자녀교육 성공한 겁니다.
네.
한국 부모님들은 학교 갔다 오면 뭘 배웠니 이렇게 물어보지만 유태인 부모들은 어떻게 질문하느냐?
음.
무슨 질문이 생겼어? 그 얘기는 뭐냐면 그 얘기를 듣고 무엇이 궁금해졌어?
네.
자기 생각이 무엇인지 그 자기 생각에 대한 경험을 물어보거든요.
음.
이게 교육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겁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 자기 생각이 분명한 사람이 자신이 하는 분야에서 많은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리더십도 가질 수 있고 또 실제 자기가 생각하는 것들을 중심으로 자기의 일과 삶을 만들어갈 때 그 과정이 훨씬 더 즐겁고 힘이 나는 과정이 될 수 있다.
음. 음.
그래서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질문을 통해서 키워낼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아이들이 질문하는 것을 정말 즐겁게 자기의 무기로 가질 수 있게 옆에서 어렸을 때부터 우리 부모님들이 신경을 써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네, 잠깐 유태인 사례 말씀하셨잖아요.
예.
우리보다 이런 철학적 사고력, 어린이 철학 문화가 형성되기 시작한 나라들의 사례가 혹시 있다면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하브루타도 결국은 질문하고 대화하는 방식으로 자신의 생각을 키워나가는 거잖아요.
네. 음.
탈무드와 같은 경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 의미 없다는 거예요. 그 안에서 자기의 생각이 무엇인지가 더 중요하니까 자기의 생각을 만들기 위한 하나의 학습법, 교육법으로 하브루타라는 방법을 전통적으로 유태인들이 활용을 해온 건데, 자기 생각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결국은 자기 분야의 새로운 혁신들을 만들어내고, 이것이 어떻게 보면 창의교육, 창의성에서 되게 중요한 기반이 되는 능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아이가 질문하고 다른 사람하고 대화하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자기 생각을 만들어 가도록 하는 것, 이건 되게 중요한 어떻게 보면 자기 학습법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고, 핀란드도 그렇고 독일도 그렇고 기본적으로 학생들이 갖고 있는 생각을 수업 상황에서 공유하는 그런 활동들이 가장 중요한 교육 활동이다라고 인정되는 것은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책에 보면 정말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그런 질문들이 막 나오더라고요.
음.
학교는 왜 가야 돼? 딱히 별다른 이유는 없는데 학교는 가기 싫어 하는 이제 그런 아이가 있어요.
음.
근데 실은 이건 부모님들이 학기 초마다 겪는 어려움이거든요.
아, 그렇죠.
<laughs> 네. 부모로서의 선배시고 또 이걸 철학적인 사고력의 관점에서 아이에게 질문을 이끌어내고 생각하게 하면서 대화를 유도하려면 어떤 식으로 먼저 이렇게 좀 이야기를 풀어나가면 좋을까요?
저도 직장에 가기 싫을 때가 있습니다.
아, 네.
우리 아이들이 <laughs> 학교 가기 싫어하는 것처럼 우리 부모님들도 직장 가기 싫을 때가 있어요.
그,
그 이유를 아이하고 같이 공유하는 게 중요해요.
음,
부모가 갖고 있는 생각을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것보다 아이의 입장에서 왜 가기 싫다고 생각하는지 그 이유를 한번 들어보고, 그 생각에 대해서 먼저 공감해주고, 그 다음에 학교를 가서 우리가 좋은 어떤 경험들도 공유할 수 있잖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아이의 생각이 부정적인 쪽에서 긍정적인 쪽으로 좀 확장될 수 있게 그런 기회들을 부모님들이 좀 만들어주는 게 되게 중요하죠.
네. 음,
그러니까 아이의 마음을 먼저 이해를 해줘야 됩니다.
음. 우리가 가정 안에서 자녀와의 대화를 통해서 시작해 볼 수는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돌이켜 생각해 보니까 제가 철학 안경이라는 개념도 없었고 <laughs> 그걸 쓴 적도 없지만 저희 아이들의 초등 시기에 대화를 통해서 계속 생각하게 만들려는 노력은 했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걸 들으면서.
예, 예.
그런데 이제 이런 책을 만났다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볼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오늘 교수님께서 철학과 관련된 그리고 어린이 시기에 생각하게 만드는 질문에 관해서 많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좋은 책을 통해서 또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